수고했어 오늘도. 수고했어. 아무도
40일간 수험생들과 함께하는 고품격 수능 응원 방송 수고했어 오늘도.
늘 응원해. 수고했어.
수능 하루 전날이네요. 이 기나긴 레이스도 내일이면 끝이 납니다. 마지막까지 힘내자고요. 여러분, 정말 지금까지 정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최선을 다해 달려온 여러분의 모습은 이미 눈이 부시게 아름답습니다. 그러니까 어깨 펴고 자신감 넘치게 수능시험 잘 치고 오자고요. 누구보다 빛날 여러분들을 응원하면서 수능 D-1일 11월 17일 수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분명 있다고 믿었던 길마저 흐릿해져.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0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파라오가 가까이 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왕과 왕의 군대가 가까이 뒤쫓아온 것을 보고 너무나 무서워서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이집트에 무덤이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로 끌어내어 죽이려는 거요? 왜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왔소? 우리가 이집트에 있을 때 우리는 여기에 남아서 이집트 사람들을 섬길 테니 우리를 내버려 두시오 라고 말하지 않았소. 이집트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우리에게는 낫소. 하지만 모세가 대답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오. 굳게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베푸실 구원을 보시오. 오늘이 지나면 이 이집트 사람들을 다시는 보지 않게 될 것이오. 그저 가만히 있기만 하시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위해 싸워 주실 것이오. 오늘은 모세가 사연을 보내주었습니다. 바로가 항복하자 백성들은 당당하게 애굽을 탈출했어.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어. 모든 것이 잘 되고 있었지. 그런데 갑자기 마음이 돌변한 바로가 전차 부대를 이끌고 뒤쫓아왔어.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었어. 백성들은 우릴 죽이려고 탈출시켰냐? 이렇게 원망과 불평을 쏟아냈어. 심지어 노예 생활로 돌아가자는 출애굽 포기론자도 생겼어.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
내가 너희를 위해 싸울 것이니 가만히 있으라. 위기의 순간일수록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라는 말씀이었어. 넌 이미 알고 있잖아. 이 위기 다음에 홍해의 엄청난 기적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입시 준비가 네 생각대로 되지 않는 위기가 올 수 있어. 그럴수록 두려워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자. 새로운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자. 모세의 사연을 잘 들었나요? 홍해를 여시면서 새로운 길을 만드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능이라는 큰 문제가 우리 앞에 있지만 쫄지 말고 하나님을 잘 의지함으로 새로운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모세의 신청곡 띄워드립니다. 레위 지파가 부릅니다. 웨이메이커.
주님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주 예수 이곳에 계셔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이곳에 운행하시며 일하시네, 주 경배해. 모든 맘 만지시는 주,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치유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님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 이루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모든 산 돌이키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회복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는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주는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주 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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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 모든 것이 잘 될 때도 있지만 사방이 막혀 출구가 보이지 않을 때도 있어요. 요즘 입시 압박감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어요. 여러 가지 환경들이 저의 몸과 마음을 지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성적은 제자리를 맴도는 것 같고 이렇게 공부하는 것이 의미가 있을지 의문도 들어요. 그냥 수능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해요. 하지만 오늘 모세에게 해주신 말씀이 저에게 해주시는 말씀임을 알고 있어요.
사방이 막혀 있어도 저에게는 새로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 계심을 믿어요. 더욱 하나님을 의지해요. 저에게 새로움의 기적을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한 여러분들을 칭찬하고 격려합니다. 오늘도 수고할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주인공 모세처럼 우리가 어떤 상황이 생기더라도 쫄지 말고 하나님 의지해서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놀라운 큰 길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수능 예비 소집일인 오늘은요, 날씨가 매우 맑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후부터는 구름이 많아진다고 하네요. 미세먼지는 좋음 수준이라고 하고요. 일교차는 크다고 하니까요. 얇은 옷 여러 벌 챙겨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김진일 선생님의 응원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만 있는 게 아니라 수능 디데이 방송도 있습니다. 아침에 듣고 나가시거나 아니면은 새벽에 자정에 업로드 되니까 그때 들으시면은 되겠습니다. 끝까지 청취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고요. 수능 당일에는 고등부 교역자들 그리고 교회 목사님들, 고등부 선생님들이 교회에 나와서 수능 온종일 기도회를 진행합니다. 하루 종일 수업 시간, 시험 시간에 맞춰서 응원을 하니까요. 여러분들 우리 기도 믿고 하나님 믿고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여유롭게 수능시험 잘 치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수능시험 잘 치시고요. 내일 방송도 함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등부 1학년 교사 김진일입니다. 올해 어느 때보다 힘든 고3 시절을 보내고 있을 친구들 더욱더 응원합니다. 많이 두렵고 힘들겠지만 조금만 더 마음 다잡고 힘내길 기도할게요. 친구들도 늘 주님께 기도하면서 마음의 힘 얻고 포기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이에요.